네, 안녕하십니까. 모두의 삼성입니다. 여러분, 삼성전자가 정말 많은 관련 이슈들이 너무 많은 회사죠. 전 세계 1위를 바라보는 회사이기도 하면서 국내에서는 당연히 압도적 1위를 하니까요. 그런데 이 삼성전자가 반도체 공장에 축구장 4배 크기의 태양광 발전 시설을 도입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의 삼성은 이 기사를 읽지만 않고 저만의 돈 버는 해석 방식의 견해를 말씀드릴 겁니다. 오늘 거 끝까지 한번 봐주십시오. 좋은 정보가 될 겁니다. 자, 삼성전자가 태양광 발전으로 반도체 공장에 활용되는 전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탄소 저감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삼성전자는 기흥, 화성, 평택, 온양 등 4개 반도체 사업장 내 주차장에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했다고 밝혔고요. 태양광 발전 시설 면적은 총 27,660제곱미터로 축구장 면적의 약 4배 크기라고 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지었네요. 그래서 이 태양광 발전으로 생산한 전력은 사무실 조명, 전열, 공조시설부터 사내 전기차 충전소, 버스 승강장 전광판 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고 하고요. 예를 들어서 일조량 확보를 위해 각 사업장 주차장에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한 거고, 태양광 패널이 주차장의 차양막 역할을 해서 눈비 등 차량을 보호하고 차량 내부 온도를 상승을 막아준다고도 합니다. 예, 그리고 삼성전자는 화성과 평택 캠퍼스 일부 건물의 지열 발전 시설에도 운영하고 있다. 토양이 보유한 열로 여름에는 저온으로 겨울에는 고온으로 조절해 냉난방에 이용한다고 합니다. 자, 삼성전자 관계자는 2019년 미국, 중국 DS 부분 해외 사업장의 전력을 100% 재생에너지로 전환했다며 탄소 저감 노력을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기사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럼 이제 이 기사를 이렇게 읽으면 모두의 삼성이 아니죠. 우리가 삼성전자에 관심이 있고 삼성전자에 투자할 계획이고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여기에 또 다른 견해를 붙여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두의 삼성의 견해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왜 이렇게 태양광 발전을 축구장 4배 크기로 해서 지었을까요? 예, 당연히 삼성전자는 정말 환경을 생각하고 친환경 회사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친환경을 이용해서 열 효율 및 에너지를 저축할 수 있는 능력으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는 다 생각이 되시죠? 제가 이번에 주주총회를 갔다 왔잖아요. 주주총회에서 계속 기억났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계속 친환경을 강조해요. 앞으로 친환경 제품을 만들 것이며 친환경에 적극 협조하겠다. 친환경을 이끄는 선도 기업이겠다고 계속 주주총회에서 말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와서 이렇게 기사를 보고 나서 느낀 점이 뭐냐면, 삼성은 ESG 경영을 선도하겠다는 메시지를 남긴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ESG란 뭘까요, 여러분? 자, ESG 보세요. 친환경, 사회적 책임, 지배구조의 투명성의 약자라고 합니다. 뭐 느껴지는 거 없으십니까, 여러분? 예, 삼성에게 지금 요구하는 제일 큰 세 가지예요. 반도체 기업, 특히 제조업을 하는 회사들은 친환경에 대한 굉장한 압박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생산하는 물건이 많기 때문에 물도 많이 쓰고 여러 가지 전기도 많이 써요. 이런 것에 의해서 환경단체들의 반대가 너무 심해요. 그것을 삼성전자가 지금 안고 있죠. 예, 분명히 이건 헤쳐나갈 것이고요. 예, 그리고 지배구조의 투명성, 삼성전자를 많이 괴롭히는 거고 삼성전자가 또 이제 헤쳐나가야 될 문제인 거죠. 예, 이 모든 것을 합친 것을 ESG 경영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요. 이제 말도 어렵고 이걸 왜 하냐고 하죠. ESG 경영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첫 번째로 미국 조 바이든 행정부 출범에 따른 블루 웨이브가 친환경 산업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블루 웨이브란 파란색의 미국 민주당을 상징하는 색이기도 하고요. 미국 상하원을 장악했을 때의 추세를 말합니다. 즉 뭐냐면 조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이에요. 친환경을 하지 않으면 그 기업들과는 거래를 지양하겠다라는 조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입니다. 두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 글로벌 투자기업 블랙록이라고 있습니다. 그들이 ESG 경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블랙록은 향후 투자 및 인수하는 모든 기업 심사에 탄소 사용량을 15% 저감하는 조건을 추가하고요. ESG를 모든 액티브 상품에 고려해서 이 조건에 맞지 않으면 투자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삼성전자가 태양광 발전으로 인한 축구장 4배 크기를 지었으며 그것을 이렇게 기사에 내고 있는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되냐면요. ESG 경영은 세계의 대세다. 기업들은 무조건 이것을 따를 수밖에 없다. 따르지 않으면 투자 업체도 투자를 하지 않으며 기업 간의 거래도 막힐 위험성이 있다. 삼성전자는 그것을 이미 알고 있고 이미 다 분석했으며 앞으로 선도해서 나가는 기업이 되겠다라는 것까지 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ESG 경영을 삼성전자만 선언한 건 아닐 거잖아요. 몇 개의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 기업들의 주식을 잘 관찰할 필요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ESG 경영에 맞는 업체들과 거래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관련 기업들은 무엇인가? 그리고 친환경 제품의 부품을 만드는 기업들이 또 있을 겁니다.
그들의 관련주에 대해서 주가를 한번 유심히 바라볼 필요가 있겠죠. 삼성전자 외에 국내외 기업 ESG 경영 적용 사례에 대해서 한번 보실게요. 첫 번째 애플은요, 2030년까지 자사 제품과 전세계 공급망 탄소 중립 선언을 했고요. 모든 애플 기기를 실질적 탄소 배출 없이 생산하고 탄소 제거 솔루션 개발 계획을 갖췄습니다. 여러분, 이러면 탄소 중립 선언을 했고 모든 애플 기기의 탄소 배출을 줄이겠다면 이거에 대한 관련 기업을 한번 찾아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주가를 알아보실 필요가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2036년까지 탄소 배출 마이너스 달성을 생각하고 있고요. 테슬라 또한 지구 에너지 문제 해결을 위해 ESG 경영을 지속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세계적 투자 기업 이 블랙록은 향후 투자 및 인수하는 모든 기업 심사에 탄소 사용량을 15% 저감하는 조건을 추가했고 ESG 모든 액티브 상품에 고려하고 있다. 기업들이 블랙록에 투자 받으려면 이제 이 조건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는 2021년부터 핵심 사업 부품인 반도체 사업장의 평가 기준에 ESG를 적용. 네, 이렇게 되고 SK 또한 그렇고 포스코도 이렇게 ESG 경영을 하겠다고 했네요. 자, 삼성전자에 대해서 뭐 제가 너무 복잡하게 설명드린 것도 좀 있을 수 있겠지만요. 좋은 꿀팁이라 생각하시고요. 삼성전자는 어쨌든 시대의 흐름에 맞추는 기업입니다. 이미 실적성, 안정성, 미래성, 거기에 대해 시대의 흐름까지 맞추는 시대성까지 가진 이 기업을 장기 투자하지 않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네, 과거는 돌이킬 수 없지만 미래는 바꿀 수 있습니다. 모두의 삼성입니다.